주식메이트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의 시황과 특징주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는데요. 오늘 양지수가 소폭 조정을 받는 그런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연휴 이후 어, 삼 거래일 동안 상승한 뒤에 오늘은 숨고르기 양상을 좀 보여줬는데, 자, 코스피 보시면 오늘 장중에는 일 점 일 퍼센트나 하락을 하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일, 장중에는 일 점 일 퍼센트까지 하락을 했다가 아래 꼬리 달고 반등에 성공한 그런 모습입니다. 오늘은 외국인과 기관이 계속해서 매도를 했는데 장 막판에는 외국인이 좀 매수하는 흐름을 보여주면서 어, 하락을 제한하는 그런 움직임이었습니다. 자, 미국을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어, 미국의 흐름도 보시면 바닥에서부터 크게 크게 반등을 했다가 반등을 했다가 조정을 주고 조정을 주고 지지에 성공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여주죠. 자, 나스닥을 보게 되면 아래꼬리 달면서 이제 바닥을 잡은 듯한 모습을 보여줬고, 그리고 지난 주말에, 지난 주말에는 어, 상승을 이 점 사 퍼센트 하고 종가는 일 점 오 퍼센트로 마감을 했습니다만, 자세히 보시면 전환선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아래 꼬리를 다는 모습입니다. 자, 오늘 밤이 어떻게 흘러갈지, 전환선 지지가 확실히 지지선으로 작용할 수 있을지를 봐야 되는데, 자세히 보시면 상승할 때 나스닥이 기준선에서 부딪히고 그 다음에 전환선에서 지지를 받았죠. 저항에 부딪히고 지지를 받았다. 그러면 다음은 기준선을 돌파해야 되는 이런 움직임이 나와야 돼요. 기술적으로 본다 그러면 나스닥은 쌍바닥을 잡고 반등해서 기준선 부딪히고 그 다음에 전환선, 그 다음에 상승, 상승할 때 이제 백이십 선 자리, 일봉에서 이제 백이십 선 자리가 있죠. 이 백이십 선 자리를 회복하는 이런 움직임이 중요한 것이죠. 근데 저항과 지지를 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나스닥은 기준선 저항, 전환선 지지, 그 다음 백이십일 선이 저항이 될지, 그 다음에 또 눌러주고 또 올라가는 이런 패턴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자, 중요한 건 이제 후행스팬인데요. 이 후행스팬의 흐름이 중요합니다. 후행스팬을 좀 더 두껍게 보여드릴게요. 자, 후행스팬이 이제 올라가면서 이제 캔들에 부딪히겠죠. 캔들에 부딪힐 때 그 자리가 어, 캔들이 앞으로 진행하는 캔들의 자리가 어떤 자리가 될지가 이제 중요합니다. 가급적이면은 가파르게 올라가는 게 좋겠죠. 위쪽 캔들을 만나는 게 좋은데 아래 캔들을 만나면은 어, 반등이 약할 수가 있다는 거죠. 가파른 반등이 나오면서 캔들에 부딪힐 때 그 캔들이 어떤 저항의 역할을 하게 될 것인지가 중요한 상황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주봉을 보시게 되면 육십 주선, 육십 주선을 이탈했다가 다시 회복하는 이런 움직임이죠. 자, 육십 주선 자리가 이제 만 사천삼백 포인트인데 이백 포인트가 부족한 상황입니다. 오늘 밤에 육십 주선을 회복을 하게 되면 재차 상승 가도를 달릴 텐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반등이 제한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주봉에서 보시게 되면 지금 주봉에서도 좀 후행 span이 캔들 밑으로 좀 빠졌단 말이죠. 좀 두껍게 보시면 캔들 아래로 빠졌어요. 그러면 이 캔들을 벗어나기 위해서는 엄청난 에너지가 필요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캔들과 부딪히는 자리, 바로 그 자리에 반등이 나왔을 때 그때 움직임이 중요합니다. 자, 육십 주선을 회복하는 모습이 나와줄 때 우리 증시도 추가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다우지수는 어느 정도 좀 견조한 흐름을 보입니다만 우리는 나스닥을 주로 참고하면서 대응을 하니까요. 자, 우리 증시 코스피가 오늘 일 점 일 퍼센트 하락하고 아래 꼬리를 잡고 반등이 나왔어요. 그리고 역시 전환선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전환선, 전환선도 좀 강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환선 자리를 두껍게 보여드릴게요. 자, 전환선 자리에서 지지를 받았죠. 나스닥은 기준선을 먼저 갔다가 전환선 지지를 받았는데 코스피는 아직 기준선 자리에 미치지 못하면서 전환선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은 기준선 자리와 이십일선이가 있죠. 이십일선 자리. 여기까지는 당, 어, 도달할 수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어느 정도 좀 큰 저항, 의미 있는 저항이랄 수 있겠죠. 여기서 부딪히고 잠시 밀렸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패턴, 이런 시나리오를 그려갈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럼 후행 span 어떻게 됐어요? 후행 span도 조금 상승했다가 살짝 밀렸다가 재차 올라가면서 캔들과 부딪히는 자리, 그 자리가 바로 이천구백삼십 선 정도, 그 정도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이천구백삼십 선. 바로 이 자리까지는, 이 자리까지는 반등이 나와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되면 대형 종목들, 시총이 높은 종목들은 코스피 지수가 이천구백삼십 선에 왔을 때에 어느 정도의 정리가 필요하겠죠. 개별 종목도 주가 지수의 영향을 어느 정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개별 종목에 대해서도 코스피는 이천구백삼십 선, 이천구백삼십오 포인트 정도까지는 올라갈 수 있습니다. 바로 그 포인트에서 개별 종목 대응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그 다음 코스닥을 보겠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전환선에서 지지를 받고 있죠. 코스피처럼 전환선 지지. 기준선까지는 아직 이르지 못했어요. 기준선 자리까지 왔을 때가 어느 정도 저항이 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리고 조금 눌러주고 다시 올라가는. 그래서 쿠행스팬도 마찬가지죠. 쿠행스팬도 여기까지, 지금 가리키는 자리까지 천 포인트 부근이 되겠네요. 천 포인트 근처까지. 그러나 정확하게 천 포인트까지 갈지는 좀 두고 봐야 됩니다. 두고 봐야 되는데, 그런데 이제, 어, 코스닥이 보여주는 흐름은, 어, 천 포인트, 정확하게 천 포인트라기보다 구백구십, 구백구십칠 포인트 정도, 구백구십칠 포인트, 천 포인트, 정확한 천 포인트가 아니라 구백구십칠 정도, 그 정도까지는 반등이 나와줄 수 있죠. 크게 나온다 그러면 이 정도까지. 현재 이제 globally하게 나오는 이슈들이 뭡니까? 이제 미국에서 고용지표가 좋게 나오면서 금리 인상을 서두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풀려난 유동성에 의해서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고용지표도 좋아지고 또 테이퍼링은, 어, 지속되면서 테이퍼링과 금리 인상 이슈가 불거지고 있는 상황. 무조, 어, 가장 중요한 것은 이제 인플레이션을 잡는 부분인데, 인플레이션이 어느 정도 잡히는 그런 상황이라고 한다 그러면, 어, 주가는 눌렀던 주가가 이제 반등이 크게 나올 수 있는데, 중요한 것은 인플레이션이 잘 잡히지 않을 때, 그렇게 됐을 때 이제 금리 인상을 사 회 정도로 보고 있지만 육 회까지도 가능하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죠. 자, 인플레이션을 잡, 잡다가 잘못하다가는 이게 불똥이 튈 수가 있습니다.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이슈도 있습니다. 지금은 이제 중국에서 올림픽을 벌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올림픽 기간 동안에는 전쟁이 일어나지 않겠지만, 올림픽 기간이 끝나는 다음 주 말, 다음 주 말이 지나고 올림픽 기간이 끝나는 이후에 러시아 우크라이나발 전쟁의 이슈도 있다는 것, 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그래서 금리 인상에 대한 내용들을 잘 살펴봐야 되는데, 어떤 분들은 금리 인상이 증시에는 좋다라고 하지만 금리 인상의 성격에 따라 달라, 다르죠. 금리 인상이 경기가 좋아지면서 금리 인상을 한다 그러면 의미가 있지만, 지금은 경기가 좋아지는 시그널이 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국에서의 고용지표가 좋아지는 것은 미국 사정이죠. 근데 국내 이슈를 봤을 때는 경기가 좋아지는 상황은 결코 아니라는 것이죠. 미국보다 먼저 선제적으로 금리 인상을 했다는 부분들, 이런 것들을 잘 체크해야 되는데, 자, 외부적인 이슈는 금리 인상과 그 다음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이 두 가지 이슈를 분명히 체크를 해야 되고, 인플레이션이 발생하고 있는데, 자, 인플레이션이 말 그대로 인플레이션이지만 경기가 살아나지 않은, 어, 인플레이션은 결코 좋지 않습니다. 그것은 스태그플레이션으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곡물가도 급등하고 또 알루미늄, 구리 가격도 계속 급등을 하는데, 우리의 주머니, 호주머니 사정은 약해지는 것, 이런 것은 결코 바람직하지 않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결코 호재로 보지 마시고 인플레이션과 같이 염두하면서 대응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반등은 제한적일 수 있다는 거. 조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코스닥은 구백구십칠 포인트, 코스피는 이천구백삼십오 포인트 정도까지의 반등이 최고의 반등이 아닌가라는 것을 염두하면서 대응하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자, 오늘의 특징주 다섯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보, 천보는 지난해 실적 호조의 강세, 영화테크, 영화테크는 지엠과 오백이십삼억 규모 공급계약 체결의 강세를 보였고, 골드퍼시픽 자회사 코로나십구 치료제 후보물질 에이피알지 육십사가 오미크론 등 변이 치료 효과 어, 검증이 되었다는 것, 그리고 특허 출원 소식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현대바이오 코로나십구 경구제 임상 이상 통합 진행 소식의 상승, 일상은 이미 진행을 했고 이제 이상을 통합 진행한다는 내용이죠. 에코프로비엠 임직원이 차명계좌 활용을 했다는 것 때문에 내부거래 보도소 약세를 보였습니다. 그런데 에코프로비엠은 십 퍼센트까지 하락했다가 어느 정도 아랫꼬리를 잡고 반등을 했죠. 그 부분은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천보부터 보도록 하겠는데요. 자, 천보는 하락이 깊었다가 반등이 연속 삼 일 나왔습니다. 자, 이차전지 이제 소재 관련 종목인데, 자, 천보가 에코프로비엠이라든지 어, 에코프로, 어, 에코프로 등이 조정을 크게 보이는 상황에서 좀 반등이 크게 나오고 있죠. 이차전지 관련 종목 중에서 대주전자 재료가 있고 또 동화기업 이런 종목들이 있는데, 이런 종목들은 반등이 크게 안 나오고 있어요. 이 두 종목도 물론 바닥을 잡은 듯한 모습을 보이, 보이고 있습니다. 근데 천보가 제일 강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자, 천보 상승을 했을 때 가로막히는 일 차 저항 마디가 보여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육십일선과 일목균형표의 구름층 평평한 자리, 바로 이런 자리는 저항 자리가 되죠. 매물대 자리가 됩니다. 왼편에서 거래되었던, 거래되었던 자리, 이 자리가 다 매물대 자리가 되죠. 자, 일 차 저항 가격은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고 대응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삼십, 삼십일만 팔천오백 원, 삼십일만 팔천오백 원이 일 차 저항 가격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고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영화테크입니다. 영화테크가 지엠과 좋은 계약을 맺었는데 오늘 장중에 십육 퍼센트나 급등하고 윗꼬리 달, 달았죠. 자, 윗꼬리 달았다는 것은 바로 왼편에 보이는 구름층 저항들을 다, 어, 부딪힌 자리입니다. 어, 구름층 저항 꼭지까지 다 써먹었죠. 이 저항대를 한 번에 다 부딪혀 밀렸다는 거예요. 이렇게 윗꼬리가 길게 달게 되면 바로 상승이 어려울 수는 있습니다. 어느 정도 좀 숨고르기가 필요할 수 있습니다. 숨고르기가 나오는 자리가 이제 만 팔천 원 초반까지도 나올 수 있는데 그 자리는 굉장히 좋은 매수의 기회가 되겠죠. 좋은 공급 계약을 하고도 주가가 밀렸다라는 것은 이제 테스트를 한 거죠. 상승시키면서 차익을 실현한 부분도 있겠지만 차익을 실현하면서 또 개미들의 물량을 흡수했을 수 있다. 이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럼 영화테크가 주봉에서 봐야겠죠. 일봉상에서는 이제 크게 올랐다 밀렸으니까. 자, 주봉에서 보게 되면 기준선 자리에 안착을 했다라는 것. 기준선이 이제 만 구천백 원 정도의 부분의 자리인데, 기준선 자리 위로 올라서는 시도를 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럼 주봉에서 보게 되면 어때요? 기준선 위로는 거의 저항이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영화테크는 매수 시점을 잘 노리는 게 중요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가장 좋은 매수 포인트는 이제 만 팔천 원 초반에 왔을 때, 만 팔천 초반에 왔을 때는 좋은 매수 포인트가 될 거예요. 주가 눌러주면 thank you죠. Thank you 해서 주봉에서 바라봤을 때는 저항이 없는 구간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럼 전에 윗꼬리 달았던 지점, 이런 부분까지 한 번 더 터치할 수 있습니다. 이만 삼천 원, 이만 사천 원 부분까지. 그래서 만 팔천 원 초반에 오면 thank you 하고 어, 매수로 저울질하는 것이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자, 골드퍼시픽을 보겠습니다. 골드퍼시픽, 어, 이 종목은 이제 제넨셀 관련 종목이죠. 제넨셀, 그리고 골드퍼시픽, 그다음에 세종메디칼, 한국파마, 이 세 개의 종목이 다 제넨셀 관련 종목인데, 오늘 보시면 오늘 주가가 이백사십일 선을 터치하고 조금 밀린 흐름 보-, 어, 흐름을 가져왔습니다. 이전에 이백사십과 백이십일 선 한 번에, 한 번에 부딪히고 주가가 두 달 동안, 어, 두 달 동안 눌렸습니다. 거래량 크게 늘어나고 주가가 두 달간 누른 상태에서 다시 거래량이 늘어났죠. 오늘은 이백사십일 선만 부딪혔어요. 근데 골드퍼시픽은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것이다 라고 보여집니다. 오늘은 이백사십일 선을 터치했는데 이것은 큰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그 전에 저항을 한번 써먹었으니까 두 번 부딪혔죠. 삼세판은 돌파죠. 삼세판은 돌파. 이제 다음 자리는 백이십일 선과 구름층 상단의 자리가 하나 더 있어요. 이 자리가 이제 천사백팔십 원 자리입니다. 천사백팔십 원. 오늘은 천사백육십오 원까지만 왔죠. 골드퍼시픽도 이제 매수를 저울질 하-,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매수를 잘 하는 게 중요합니다. 너무 고점에서 따라잡기보다는 오늘 천삼백십오 원의 종가를 형성했는데 혹시라도 주가가 천이백육십 원, 천이백칠십 원까지 하락을 해주면 이것도 thank you 하고 잡는 게 의미가 있겠다. 그 다음에 이제 저항 마디값은 천삼백팔십 원짜리입니다. 자, 백이십일 선짜리 한 번 더 저항으로 인식될 수 있다는 것이죠. 구름층 상단과. 골드퍼시픽은 매수를 잘해서 제가 안내드렸던 이 차 저항 마디값 천사백팔십 원짜리에서 매도당하시면 좋겠다 이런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현대바이오입니다. 자, 현대바이오 계속해서 지금 이백사십일 선짜리가 저항으로 어, 자리를 하, 어, 하고 있죠. 잘 보십시오. 첫 번째 저항이었던 자리가 백이십 선이었습니다. 백이십 선. 구월 달에. 그 다음에 저항이 어디였죠? 이백사십 선 자리였어요. 또 한 번 이백사십 선이 저항입니다. 그러면 뭐가 되죠? 첫 번째 이백사십, 그 다음에 두 번째 이백사십.
백이십 일은 한 번 부딪혔고 백이십 일은 이제 완전히 돌파했죠. 그러면 이제는 이백사십일 선. 세 번째는 어떻게 되죠? 세 번째는 돌파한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돌파 관점으로 봐야 되겠죠. 이백사십 일 저항벽이 약해졌습니다. 그럼 이제 주봉으로 봐야죠. 주봉을 보게 되면 어디가 보입니까? 바로 일목균형표 구름층 상, 구름층 평평한 자리가 보이죠. 그 자리가 삼만 팔천 원대입니다. 아, 자, 현대바이오도 역시 골드퍼시픽처럼 매수를 잘 해야 됩니다. 매수를. 양음 양 패턴을 보여주는데 만약에 내일 음봉을 보여준다. 음봉을 보여준다. 이거는 속임형 음봉이 될 가능성이 높죠. 내일 음봉을 보여준다. 이거는 속임형 음봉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속임형 음봉의 끝자락에서 매수를 하면 좋겠죠. 이건 시나리오입니다. 시나리오를 정해놓고 주봉에서 봤을 때는 삼만 팔천 원까지 충분히 상승 가능하다. 지금 주봉에서 보게 되면 육십 주선을 몇 번 부딪혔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나 부딪혔죠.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이나 부딪혔죠. 자, 육십 주선을 안착하는 시도가 계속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현대바이오는 궁극적인 목표가는 삼만 팔천 원을 두고, 아, 삼만 팔천 원까지 보죠. 아, 삼만 팔천 원까지 충분히 볼 수 있네요. 삼만 팔천 원까지 보고 대응할 수 있습니다. 지금 자리로부터 이십 퍼센트 이상의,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충분히 가져올 수 있는, 어, 기회이다. 자, 현대바이오 거래량을 보시게 되면 십이월 달 거래량이 늘고 줄었다가 다시 늘고 있죠. 그래서 현대바이오는 상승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고 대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인데요. 자, 에코프로비엠은 악재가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만 오늘 십 퍼센트까지 하락을 하고 반등에 성공한 모습입니다. 아래 꼬리를 계속 달고 있는데 일봉, 주봉, 월봉 다 모두 지지가 명확합니다. 일봉은 이백사십일 선 지지가 나, 나타나고 있죠. 주봉은, 주봉에서는 육십 주선입니다. 육십 주선 두 번 지지. 그 다음에 월봉에서는, 월봉에서는 이제 기준선 지지입니다. 세 개의 지지 포인트가 다 나오고 있죠. 자, 에코프로비엠은 월봉, 주봉, 월봉에서 다 지지를 받고 있어요. 물론 조사가 되고 있습니다만, 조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기술적으로 본다 그러면 기술적으로는 반등을 모색하는 자리다. 일봉에서는 이백사십 일, 주봉에서는 육십 주선, 월봉에서는 기준선, 일주 월봉에서 다 지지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반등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반등이 나왔을 때 주봉에서 보여준다 그러면 사십만 원대까지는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여주고, 주봉에서 볼게요. 일봉에서 봤는데 주봉에서 본다 그러면 주봉에서 봤을 때는 사십삼만 원짜리, 월봉에서 봤을 때는 역시 사십일만 원, 사십이만 원대니까, 자, 반등이 나온다 그러면 사십만 원대부터 사십삼만 원대까지 반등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바로 제가 그려드리는 이 박스 범위, 박스 범위까지는 충분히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그러니까 혹시 물려있는 분들은 사십만 원대부터 진입하기 시작하면 사십만 원부터 사십삼만 원 사이에서 매도 대응을 하시는 게 좋겠다. 혹시 물려있어서 사십삼만 원 위에서 물려있다 그러면 물타기를 해야죠. 평단을 낮추셔서 제가 안내드렸던 사십만 원부터 사십삼만 원 사이에는 매도 대응하시는 게 좋겠다는 말씀드립니다. 외부적인 여러 가지 이슈가 있다 하더라도 기술적으로 본다 그러면 일주 월봉에서 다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제가 안내드린 가격 포인트를 잘 기억하시면서 대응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외에 물린 종목 또는 매도 포인트 안내가 필요한 종목이 있다면 종목명만 문자로 보내주십시오. 종목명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그 종목에 대해서 대응 방법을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